소주. 아. c1 부산 소주입니다. c1. 부산 놀러 갔을 때 한 병 사왔어요. 아우, 되게 짜네 이거. 이게 명란 맛 김이라서 보통 김보다 좀 많이 짜네요 이게. 그래서 술안주로는 좋습니다. 오늘 일 차로 회사 사람들하고 회식하고 와서 좀 아쉬워서 한 잔 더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잔 하시죠. 짠. 자, 한잔 하시죠. 짠. 아, 짜. <laughs> 어, 내가 물 넣어놓고 왔나? 아, 짜네. 자, 한잔 하시죠. 아. 짠.